크리스마스가 일주일도 차에 남지 않았습니다. 거리마다 캐럴이 울려 퍼지고 사람들은 연말 분위기에 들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화제가 된 소식 하나가 있습니다. 서울 신라호텔이 오십만 원짜리 케이크를 출시했습니다. 케이크 하나에 오십만 원. 누가 이런 걸 사 먹어? 이런 반응도 있지만 놀랍게도 매년 조기 완판됩니다. 오늘은 이 고가 호텔 케이크 열풍의 비밀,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소비 트렌드를 정공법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올해 출시된 주요 호텔 케이크들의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신라호텔 더 파이니스트 럭셔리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희소한 제철 트러플이 사용됐고 하루 최대 세 개만 판매됩니다. 판매 기간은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약 사십 일간입니다. 이 케이크는 호텔 케이크 역사상 최고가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기존 최고가는 작년 신라호텔의 사십만 원짜리였습니다. 신라호텔의 다른 라인업을 보면 더 조이풀 신라베어가 삼십오만 원, 화이트 홀리데이가 십팔만 원, 루미너스 레드가 십육만 오천 원, 누아 트러플 미니가 팔만 원입니다. 워커힐 호텔앤리조트는 알위미에르 블랑슈를 삼십팔만 원에 판매합니다. 사전 예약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는 메리고라운드를 삼십오만 원에, 포시즌스 호텔 서울은 다이아몬드 포시즌스 리프를 삼십만 원에 출시합니다. 일반 베이커리 케이크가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선임을 고려하면 호텔 케이크는 육 배에서 최대 십육 배 비쌉니다. 오십만 원이면 프랜차이즈 케이크 약 십육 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으로 고급 레스토랑 디너 이 인분, 제주도 왕복 항공권, 중저가 스마트폰 일 대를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 케이크들이 매년 조기 완판된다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뭐가 들어가길래 오십만 원인 걸까요? 첫째, 희소성 있는 재료입니다. 신라호텔 더 파이니스트 럭셔리의 핵심은 트러플입니다. 트러플은 식탁 위에 다이아몬드로 불리는 고급 식재료입니다. 주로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 생산되며 계절과 생산량에 따라 가격이 크게 변동합니다. 흰 트러플의 경우 킬로그램당 수백만 원에 달합니다. 특히 제철 트러플은 향과 풍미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이 케이크에는 이런 최상급 트러플이 사용됩니다. 둘째, 장인의 손길입니다. 호텔 파티시에들의 경력은 보통 십 년 이상입니다. 정교한 디자인과 데코레이션, 완벽한 맛의 밸런스 조정, 수십 번의 테스트를 거친 레시피가 적용됩니다. 하나의 케이크를 만드는데 파티시에 한 명이 육 시간에서 팔 시간 이상 투입됩니다. 셋째, 예술 작품으로서의 가치입니다. 이 케이크들은 단순한 디저트가 아닙니다.
먹는 예술품이자 에스엔에스용 프리미엄 콘텐츠이며 특별한 날의 기념품입니다. 신라베어 케이크의 경우 호텔 마스코트인 신라베어가 삼 디 입체로 제작됩니다. 먹기 아까울 정도의 완성도를 자랑하며 인스타그램에서 수천 개의 좋아요가 보장됩니다. 넷째, 브랜드 가치입니다. 신라호텔, 포시즌스, 워커힐이라는 이름 자체가 가치입니다. 수십 년 축적된 호텔의 명성, 럭셔리 브랜드에 대한 신뢰, 브이아이피 고객 서비스 경험이 가격에 반영됩니다. 일반 케이크와 비교해보겠습니다. 재료 면에서 일반 케이크는 표준 베이킹 재료를 사용하지만 호텔 케이크는 트러플, 금박, 프리미엄 초콜릿을 사용합니다. 제작 시간은 일반 케이크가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인 반면 호텔 케이크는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 소요됩니다. 파티시에도 일반 제빵사가 아닌 호텔 수석 파티시에가 담당합니다. 디자인은 기본형과 맞춤형 예술 작품으로 나뉘며 포장도 간단한 박스와 프리미엄 패키지로 차이가 납니다. 서비스 역시 픽업만 가능한 것과 배송 및 세팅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것으로 구분됩니다. 그렇다면 오십만 원짜리 케이크를 누가 사 먹을까요? 이게 가장 큰 궁금증일 겁니다. 첫 번째 타겟은 고소득 전문직 삼십 대에서 사십 대입니다. 의사, 변호사, 금융인으로 연봉 일억 이상인 분들이죠. 자녀와 함께 특별한 경험을 추구하며 일 년에 한 번쯤은 특별하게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구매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말에 여행 갈 시간이 없어 비싼 호텔 케이크를 사봤다. 케이크 하나로도 기분이 좋아져 만족했다. 두 번째는 기업 고객입니다. 회사 연말 파티용, 브이아이피 고객 선물용, 임원진 미팅 디저트로 사용됩니다. 법인카드 사용이 가능하죠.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대 케이크는 기업 구매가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세 번째는 특별한 날을 준비하는 커플입니다. 프러포즈, 결혼 기념일, 중요한 생일 등 평생 한 번의 순간을 위한 투자로 구매합니다. 네 번째는 인플루언서와 콘텐츠 크리에이터입니다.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콘텐츠용으로 구매하며 리뷰 영상을 제작합니다. 조회수로 수익 회수가 가능하고 브랜드 협찬 가능성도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 현상을 스몰 럭셔리, 즉 작은 사치라고 부릅니다. 스몰 럭셔리란 큰 명품은 부담스럽지만 작은 사치는 즐기고 싶은 심리를 말합니다. 나를 위한 작은 선물이라는 개념이죠. 왜 지금 유행할까요?
첫째, 경험 소비의 증가입니다. 물건보다 경험에 투자하고 에스엔에스에 공유 가능한 특별함을 추구하며 추억과 만족감을 중요시합니다. 둘째, 욜로 문화입니다. You only live once? 인생 한 번인데 이 정도는 괜찮다는 생각이죠. 미래를 위한 저축보다 현재의 행복을 우선시합니다. 셋째, flex 문화입니다. 자신의 소비 능력을 과시하고 프리미엄 브랜드 경험을 공유하며 에스엔에스를 통한 자기 표현을 합니다. 넷째, 코로나 이후 보상 심리입니다. 삼 년간의 제약된 생활 후 이제 좀 살자는 마인드로 억눌렸던 소비 욕구가 분출되고 있습니다. 실제 판매 데이터를 보면 구체적인 수치는 공개되지 않지만 사십만 원대 이상 케이크는 출시 일주일 내 완판되고 삼십만 원대 케이크는 평균 이 주 내 완판됩니다. 재구매율은 약 삼십 퍼센트로 업계에서 추정하고 있으며 에스엔에스 언급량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호텔 케이크를 둘러싼 찬반 논쟁도 뜨겁습니다. 먼저 찬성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소비자의 자유다라는 의견입니다. 첫 번째 논리는 자유시장 경제입니다. 비싼 만큼 가치가 있다고 판단한 사람이 사는 것이고 강요가 아닌 선택의 문제이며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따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경험의 가치입니다. 오십만 원으로 특별한 추억을 구매하고 가족과의 행복한 시간을 만들며 금액으로 환산할 수 없는 만족감을 얻습니다. 세 번째는 경제 활성화입니다. 파티시에와 서비스 인력 등 고용을 창출하고 명품 식재료 시장을 활성화하며 호텔 산업의 수익을 다각화합니다. 실제 구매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 년 내내 열심히 일했는데 연말에 이 정도 사치는 누릴 자격이 있다. 반면 반대 입장도 있습니다. 과도한 사치다는 의견이죠. 첫 번째 논리는 가성비 문제입니다. 원가 대비 가격이 지나치게 높고 브랜드 프리미엄이 과도하며 실질 가치보다 이미지에 돈을 지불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양극화의 상징입니다. 오십만 원은 최저임금 근로자의 월급 절반에 해당합니다. 먹는데 오십만 원을 쓸 수 있는 계층과 없는 계층으로 나뉘며 경제적 불평등이 가시화됩니다. 세 번째는 과시 소비 조장입니다. 에스엔에스용 소비를 부추기고 남들도 사니까 나도 하는 심리를 만들며 건전한 소비 문화를 저해합니다. 비판적 시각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케이크 하나에 오십만 원이면 그 돈으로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하는 거 아닌가?
중립적 관점에서 보면 이 논쟁은 결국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낭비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의미 있는 투자입니다. 중요한 건 각자의 소득과 상황에 맞는 소비를 하는 것, 무리한 소비는 지양하는 것, 그리고 타인의 선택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호텔 케이크 시장의 미래를 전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트렌드는 가격이 계속 상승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유는 프리미엄 시장의 지속적 성장, 희소한 식재료 가격 상승, 브랜드 가치 강화 전략 때문입니다. 예상컨대 이 년에서 삼 년 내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대 케이크가 출시될 가능성이 있고 백만 원대 케이크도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트렌드는 차별화 경쟁 심화입니다. 호텔들이 경쟁적으로 더욱 독특한 디자인을 개발하고 희귀 식재료를 발굴하며 스토리텔링을 강화하고 맞춤형 서비스를 확대할 것입니다. 세 번째 트렌드는 중가 시장 확대입니다. 오십만 원은 부담스러운 소비자를 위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 프리미엄 케이크, 미니 버전, 구성품 선택 옵션이 제공될 것입니다. 신라호텔도 팔만 원짜리 누아 트러플 미니를 함께 출시했습니다. 스몰 럭셔리 트렌드는 케이크를 넘어 다른 산업으로 확산 중입니다. 호텔 딸기는 개당 만 원에서 이만 원, 프리미엄 베이커리 빵은 한 개에 만 원에서 삼만 원, 고급 디저트 코스는 일 인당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럭셔리 홈카페 용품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소비자에게 드리는 조언입니다. 현명한 소비를 위해 다음을 기억하세요. 첫째, 자신의 경제 상황을 고려하세요. 무리한 소비는 금물입니다. 한 달 수입의 오 퍼센트 이내 같은 기준을 설정하세요. 둘째, 가치를 판단하세요. 진짜 원해서인지 에스엔에스 때문인지 생각해보고 경험의 가치를 냉정하게 평가하세요. 셋째, 대안을 탐색하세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 케이크도 충분히 특별합니다. 일반 베이커리의 맞춤 케이크나 직접 만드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넷째, 공유의 즐거움을 누리세요. 혼자보다는 여럿이 나눔으로 가치를 극대화하세요. 오늘 우리는 오십만 원짜리 호텔 케이크를 통해 현대 소비 사회의 단면을 들여다봤습니다. 핵심 메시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고가 호텔 케이크는 실존하며 잘 팔립니다. 희소한 재료와 장인의 기술, 브랜드 가치와 경험의 합입니다. 둘째, 스몰 럭셔리 트렌드의 상징입니다. 작지만 확실한 행복, 나를 위한 투자입니다. 셋째, 현명한 소비가 중요합니다. 가치관과 경제력에 맞게 과시가 아닌 진정한 만족을 위해 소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A. 오십만 원 케이크를 사서 특별한 경험을 하시겠습니까?